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고나은입니다. 국민의힘이 특별감찰관 후보 추천을 논의할 의원총회를 앞두고 당내 친한계와 친윤계 간 갈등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친한계는 오늘 공개 의원총회를 요구하며 친윤계를 압박했는데요. 반면 친윤계는 공개 의총 제안에 대한 불쾌감을 드러내면서 의총에서 일방적인 추인은 있을 수 없다는 입장을 드러냈습니다. 이 시각 주요 뉴스입니다. 여야가 양당의 공통 민생과제를 추진할 민생공통공약협의회를 출범시켰습니다. 협의회에서는 반도체와 AI 등 미래 먹거리와 소상공인 자영업자 지원 등 민생과 직결된 정책들이 논의될 걸로 보입니다. 북한이 최근 평양에 추락한 무인기를 분석한 결과 무인기는 한국군이 보낸 것이라는 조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이에 우리 군은 일방적인 주장에 대해 확인해줄 가치도 대꾸할 가치도 없다는 기존 입장을 유지했습니다. 올해 3분기 카드 사용액이 1년 전보다 5% 늘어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2024년 3분기 카드 승인 실적 분석 자료에 따르면 올해 3분기 카드 승인 금액은 307조 원으로 집계됐으며 사용액 증가 요인으로는 물가 안정세 확대와 완만한 내수 회복세로 분석됩니다. 걸그룹 블랙핑크 로제의 신곡 아파트가 영국 오피셜 싱글 차트 4위로 진입했습니다. 이는 K-팝 여성 가수가 기록한 최고 순위인데 미국 빌보드 메인 싱글 차트인 핫백에도 높은 순위로 진입할 것으로 보입니다. 세상에는 돈이 없어도 자유롭게 사는 사람이 있고 반면에 어떤 제약과 구속을 돈을 통해 자유롭게 벗어나서 사는 사람도 있습니다. 각자가 추구하는 삶의 모습이 다 다르듯이 나에게도 어떤 게 중요한 가치인지 한 번쯤 생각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시각 주요 뉴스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더 좋은 뉴스로 보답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고나은입니다.